핑크퐁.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 아기상어 올리.
오늘은 즐거운 크리스마스예요. 핑크퐁은 오늘 상어가족이랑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핑크퐁이 헤엄쳐서 바닷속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상어가족이 다 안 보이네요. 오잉? 다들 어디 갔지? 아기 상어야, 어디 있어?
핑크퐁, 오늘 밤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한 준비물을 찾으러 가다가 나와 가족들이 모두 길을 잃어버렸어. 우리 상어 가족을 찾아줄래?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려면 가족들을 다 찾아야겠는걸? 핑크퐁과 같이 상어 가족을 찾아볼까요? 우리 같이 아빠 상어를 찾아볼까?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파란 꼬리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가요. 혹시 아빠 상어?
딱딱딱. 메리 딱딱 크리스마스. 호두를 줘. 호두를 줘.
아빠 상어가 아니라 호두까기 인형이었구나. 친구들, 우리 다시 아빠 상어를 찾아보자. 아빠 상어, 여기 있나요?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아이고, 옷을 잘못 입고 왔구나. 이제 됐다. <laughs> 그럼 난 선물을 전해주러 이만. 호호호!
휴, 이번에도 아빠 상어가 아니었네. 어라? 혹시 아빠 상어?
그래, 맞아. <laughs> 나야 나. 아빠 상어. 찾아줘서 정말 고마워, 얘들아. 난 파티를 준비하러 먼저 가볼게. <laughs> 크리스마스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laughs>
우리 이번엔 엄마 상어를 찾아볼까? 엄마 상어 어디 있나? 분홍꼬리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친구들, 여기 분홍색 꼬리가 보여요. 엄마 상어인가 봐.
Merry Merry Christmas. 우리는 노래하는 물고기들.
우와, 노래를 정말 잘하는걸. 다시 엄마 상어를 찾아보자. 여기 동그란 꼬리와 뾰족한 꼬리가 있는데 어느 꼬리가 엄마 상어의 꼬리일까요? 여기? 그래, 한번 불러보자. 엄마 상어 맞아요? 휴, 파티를 준비하다가 여기까지 와버렸네. 찾아줘서 고마워. 나도 파티를 준비하러 가볼게. 크리스마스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laughs> 그럼 이건 누구 꼬리지? 아하, 맥이었구나. <laughs> 핑크퐁 파티를 준비한다면서? 나도 초대해줘. 파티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지. 그럼 파티에서 만나. 이번엔 할머니 상어를 찾아보자. 할머니 상어 어디 있나? 주황꼬리 할머니 상어 어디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찾았다, 할머니 상어.
난 상어가 아니라고. 산타 할아버지, 어디 있어요?
아, 이번엔 맞는 줄 알았는데. 우리 한 번 더 찾아볼까요? 주황꼬리 할머니 상어는 여기 있다.
찾았구나, 친구들. 아주 잘했어요. <laughs> 우와, 할머니 상어를 찾았어요. 멋진 양말도 함께인걸. 그럼 난 얼른 크리스마스 파티에 이 양말을 가져다 두러 가야겠어요. <laughs> 크리스마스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laughs> 우리 그럼 이제 할아버지 상어를 찾아볼까요? 할아버지 상어 어디 있나? 초록꼬리 할아버지 상어 어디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아, 저 초록꼬리는 할아버지 상어가 틀림없어. 할아버지 상어 나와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난 선물을 준비하는 요정이지. 바빠, 선물, 바빠, 선물.
우와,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다시 한번 할아버지 상어를 찾아볼까? 초록꼬리다. 이번엔 진짜일까?
아, 여긴 어디지? 분명히 상어 가족의 파티를 가는 길이었는데.
오잉? 망치상어? 파티를 가는 길은 저쪽이야. 파티에 친구들이 많이 오려나 봐. 재밌겠는걸? 어서 할아버지 상어를 다시 찾아보자. 할아버지 상어는 여기 있다.
아휴, 진저브레드맨을 쫓다가 여기까지 와버렸구나. 찾아줘서 고마워요, 얘들아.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만나자꾸나. <laughs> 크리스마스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찾아야 하는 건 아기상어. 저 상자들 속 하나에 아기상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기상어 어디 있나? 노란 꼬리 아기상어, 아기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친구들, 아기 상어가 어디로 숨었는지 알 것 같나요? 왼쪽 선물 상자를 열어볼까요? 아기 상어야, 여기 있어? 아기 상어가 아니라 복어였네. 우리 다시 한번 잘 볼까? 노란색 뾰족꼬리 아기 상어를 찾는 거야. 이번엔 가운데에 있는 상자를 열어볼까?
<laughs> 날 찾았구나, 얘들아. 사실은 너희를 위한 선물을 준비하던 중이었어. 선물은 바로 나야. <laughs> 너희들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줄게. 크리스마스 뚜루루뚜루 아기상어. <laughs>
우와, 할아버지 상어, 할머니 상어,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상어 가족을 다 찾았어요. 대단해요, 친구들. <laughs>
핑크퐁 친구들, 우릴 모두 찾아줘서 고마워. 그럼 우리 파티를 시작해볼까? 우와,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핑크퐁 영상 재미있었어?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